Pabbly로 어떻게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 Pabbly Connect 섹션으로 가서 Create Workflow를 클릭하고 workflow 이름과 위치를 지정한 다음 Create를 누릅니다. 보시다시피 첫 workflow가 생성됐고 이제 구성을 시작하면 됩니다. 먼저 자동화를 시작하게 할 트리거를 설정해야 합니다. 간단한 예로 구글 시트를 트리거로 설정하고 트리거 이벤트를 지정합니다. 이 구글 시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자동화가 실행될지 정합니다. 다음으로 이 설정을 해야 하는데 영상이 있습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트리거를 연결하고 설정한 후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 경우엔 구글 스프레드시트예요. 다른 앱이나 이벤트면 과정이 다를 수 있지만 걱정 마세요. 여기 잘 설명되어 있어요. 설명이 부족하면 영상을 찾아보세요. 우리도 설명 영상을 만들었어요. 다음은 앱을 선택하고 원하는 변경 사항을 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새 시트를 추가하는 이벤트를 선택해 볼게요. 연결 버튼을 누르세요. 구글 스프레드시트가 연결되지 않았다면 여기서 연결하고 권한을 수락하면 돼요. 저장을 누르고 사용할 스프레드시트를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새 시트, 이름이 뭐고 완료 후 저장 및 테스트 요청 보내기 누르면 저장돼요. 기본적으로 저장하고 작동 증거를 보냈어요. 시트로 가보면 첫 번째 시트가 이미 생성됐어요. 이제 여기서 변경할 때마다 자동화로 가서 테스트하고 작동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Alagoplan 클래스로 원하는 자동화를 만들어 사용해보세요. Pabbly로 이메일 마케팅 캠페인을 어떻게 만들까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Pabbly 이메일 마케팅 섹션에 있어요. 댓글 안 쓰려면 오른쪽 위 이메일 마케팅 클릭하세요. 이 도구로 다양한 기능의 마케팅 캠페인을 만들 수 있죠. 구글 애널리틱스나 개발자 API 연동도 가능해요. 첫 캠페인 쉽게 만드는 법 보여드릴게요. Read Templates에 가면 마케팅용 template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기본 틀이 있어 편해요. 아니면 Create Email에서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자, 이제 기본 틀이 준비됐네요. 근데 우리가 운동화 가게라면 이건 안 맞겠죠? template 사용을 클릭하고 칼가디우스를 선택하면 이미 설정된 이메일 마케팅 template이 나타납니다. 비레이드 같은 다른 이메일 마케팅 도구들처럼요. 우리 채널에서 전용 이메일 마케팅 앱을 찾고 계시다면 그 기능을 확인해 보세요. 이 안에서 블록을 변경하고 편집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미지를 바꾸거나 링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섹션을 추가할 수 있어요. 제목을 추가하고 싶다면 여기에 넣고 원하는 곳으로 옮길 수 있죠. 그리고 나서 다양한 이미지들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섹션에서는 보통 클릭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등 원하는 섹션을 선택하면 돼요. 여기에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등 원하는 페이지 링크를 넣을 수 있어요.
이제 편집한 내용으로 이메일 마케팅 미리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장할 수 있어요. 방금 만든 template을 저장하고 이메일 캠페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캠페인을 만들고 보낼 수 있어요. 이제 이메일 연결을 요청할 거예요. 여기에 메시지를 보낼 이메일을 작성합니다. Amazon CRM이나 Pabbly Send With Us 사용 옵션이 있어요. Pabbly Send With Us로 마케팅 캠페인을 만들고 보내는 거죠. 보내는 이메일만 추가하면 돼요. 이메일 마케팅은 회사 도메인으로 해야 합니다. 저장 후 저장된 연락처로 보낼 수 있어요. Publishing으로 쉽고 멋진 이메일 마케팅을 만들 수 있어요. 우리만의 결제 계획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Pabbly로 우리 웹사이트에 적용할 수 있죠. 이를 위해 청구 구독 섹션으로 가야 합니다. 모르겠다면 상단 점 메뉴에 청구 구독이 있어요. 여기서 Level Test Gateway를 설정하고 제품명을 추가하세요. 이제 새 계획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새 계획을 클릭하고 계획 설정을 시작합니다. 계획에 이름을 지어봅시다. 코드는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다음은 어떤 통화로 계획을 실행할지 묻습니다. 즉, 어떤 통화로 결제받길 원하는지죠. 그 다음은 결제 주기를 물어볼 거예요. 일회성 또는 정기 결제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월 결제 같은 것이죠. 또는 일회성 결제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고정 요금으로 가격을 정하려면 단위나 볼륨당 가격을 설정해야 해요. 가격의 변수죠. 이건 우리가 결정해요. 고정 요금이면 간단히 요금과 가격만 정하면 돼요. 더 복잡할 것 없이 끝이에요. 프로그램 설치 비용도 추가할 수 있어요. 이건 선택 사항이에요. 일정 기간 무료 체험도 가능해요. 체험 횟수와 기간은 우리가 판매하는 앱이나 서비스에 따라 달라요. 여기에 전체 가입 계획도 추가할 거예요. 각 플랜의 혜택을 보여주는 사진도 넣을 수 있어요. 결제 게이트웨이도 변경 가능해요. 고급 설정도 추가할 수 있어요. 추가 설정 같은 것들이요. 예를 들어 성공적으로 결제된 redirection URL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하면 플랜 상태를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냥 추가를 클릭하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플랜이 정상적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이 플랜 링크를 복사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링크를 우리 웹사이트의 적절한 위치에 넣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이 결제 플랜에 가입할 수 있는 양식이나 페이지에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코드를 복사해서 해당 위치에 삽입하면 됩니다. 이게 다입니다. 이것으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결제 페이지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완벽하게 꾸미진 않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전체 플랜이 있습니다. 완벽히 작동하며 쉽게 자신만의 결제 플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Pabbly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셨죠?